그치네. <laughs> <굳이, 웃음> 그만하자. 시간만 남자고 <남아. 웃음> <laughs> <응? 웃음> 그만하자. 그만하자고. <웃음> 그만하자고. <웃음> 진짜 그만하자. <laughs> 다 집어 치우라고. <laughs> 아데 <아연아. 웃음> <laughs> <laughs> to start the class. Ah, before we start the class, how about my, like, how dope my like teachers? It's pretty? <laughs> it's pretty, <laughs> Some language, right? It's so good. It's so good? What it is it? It's a... F is like a pest? Or oh, pest. Pest. Ah. Booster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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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ool. Booster. Booster. <laughs> 뭐 하고 싶어? 왜왜 왜, 왜? 아 그거 하고 싶었어. 아 정신이 없네요.

<starters> <House of water> oh. how do you pronounce it? And this one. This is October's birthday words for say. so we got a cake for heart cake. cake? <웃음> <웃음> so why don't we do this s a t i s f a c 이렇게 리본을 풀어 놨고 라이터랑 성냥도 준비해 놨습니다. 뭘 <laughs> <laughs> <몰래? 웃음> White House, Our Nar Restaurant, Lily's Mother's Recommendation. Oh, 아 I <laughs> One, two, three, Kimchi. <laughs> 아니, 중간, 어, 정, 정전. 정전이 됐습니다. 제가 정전은 살면서 몇번 겪어본 적이 없는데, 비슈케크에서 정전까지 겪을 줄은 몰랐네요. 다은이는 양배추 볶다가 지금, 양배추도 보여드려야지. 양배추를 볶고 있었는데, 음, 큰일 났어. 저희는 영상 편집하고 또 내일 수업 준비하고 있었는데, 정전이 일어났어요. 근데 음. 바깥은 음. 보니까 빛이 있거든요. 근데 이 아파트는 다 꺼졌어요. 그러네. 제가 보기엔 이 아파트만 정전이 일어났나봐요. 아파트 꺼졌어? 지금 내가 물어봤는야너 안에 뭐 들었다 그거? 코코넛인가? 다은이는 고장난 노트북 고치고 다은이는 라면 부수고 무코드는 마카롱 먹어요 먹어도 돼? 응 맛있겠다 Enjoy 너 혼자 안 먹으면 나중에 편집 못한다 아 다시 못 닦아야 되는데 음, 음, 음 맛있다 음 오 예. 이거다. 이거 인가? 이거. 음. 와, 너무 맛있어. 라면을 갖고. 더 끓여 먹고 싶어져. 미가 깨어난다. 음? 매워 매워. 켜지면 라면 빼려 먹을까? 응. 어 매워. 빨리 켜지면 좋겠다. 그러니까. 이랬는데 3일 뒤에 켜지는 거 아니야? 음. First activity Clever b l o c k s and l o b i c o As you can see, Clever Blog is same as uh, Blog Coding. It's a o b c o d r i n d e l Wistle. It's a Bandel Wistle. It's a Bandel d i n d e l w d e l w i e t s a n d e i n d e l d i n d e l w i s t l b i s t l e It's a b a a b e l Wistle. w e s a b a t l e It's a b a n d 야호 야 미션 종이를 읽고 저거를 이 아이들이 풀어야 합니다 원 스텝 주스 투 리더 나는 아라비 e 을좋아 오늘 아이티 수업이지만 친구들이 자기 누가를 이렇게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봅니다. 오비 파르마크. It looks yum. 들을 위한 뭔가 파티. 오케이, okay. one more. It's practice. 삼 i n 치 오케이. One two t h 삼 미술관 보내고 우리 여행는건 어떻게 해요? 그건 좀 힘든데 여기는 키르기스스탄 현대미술관입니다 기획전을 구경하고 있어요 길에 미술관을 윤이 타고 이런 건꼭그 비행기 탔을 때 위에서 보는 느낌인가요? 그러네. 중앙아시아의, 중앙아시아의 아름다움. 너무, 너무 아름다운 그림을 발견했어요. 천사들과 뭔가 신화 속 장면 같은데 되게 그리스 신화 속 그림 같고 막 되게 유럽적 그림 느낌. <목소리> 느낌. <목소리>